다시 가겠습니다.
야!
호출하십니까?
이때고?
집을
짱나게. 게임 이기는 건 좋은데 뚝배기가 항상 날라가. 아, 나 쉽지 않아. 멋진 나인이 안녕하세요. 자, 12시에 강남라이프랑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 레인지? 노랑님, 무슨 뜻이에요? 비주얼 레인지? 입을 그리터는데 가면 안 된다고. 그게 뭔 뜻이죠? 하양아, 못하면 아가리 땀을 거야라고? 아니, 야, 또 물어보는데, 뭔 입을 털어. <laughs> 넌 뒤졌다, 진짜. 와, 아니, <coughs> 아니, 노랑님 비주얼 무슨 뜻이에요? 그랬더니, <coughs> 싱싱 한글? 한걸? 싱싱한 걸? 아이디 싱싱한 걸? 오케이, 노랑님 감사합니다. 아, 빨강 씨. <laughs> 빨강 뒤졌다. 넌 네 얼굴 박민철이고, 개처맞을 준비해라. 아주 너는, 씨, 감히 날 건드려? 잠자는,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빈의 코터를 건드려? 아, 넌 뒤졌어. 잠자는 원빈의 코터를 건드려, 감히? 넌 뒤졌다. 다물어, 이 모태솔로야. 크리스마스에 초코파이에 초코꼬, 어? 소원빌 각이죠? 빨강 개터입니다, 이번 판. 빨강 개패입니다. 효도나해. 효자손 같은 사람 효도나해. 야, 뭐야, 삼프야. 아, 나, 씨. 야, 삼프야, 개처바르자. 빨강, 삼프라서 입터네. 아, 뭐야, 얘네. 아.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가자. 대기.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아씨, 한 명 끝났어. 아. 뭐하냐, 얘는?
붙어볼까요, 송이?
아, 야, 보라는 사람이냐? 아, 야, 이렇게 빨리 끝나면 어떻게 상대 3토스인데. 아, 나 졸겠네. 이거 help 가봤자. 아. 데리고 하면 안 돼. 지금 데리고 하면 안 돼. 집중하자. 집중하자. 제 입털게 냅두고. 집중하자.
준비됐습니다.
와, 무슨 이사를 4분 21초에 이사를 하냐? 미치겠네, 진짜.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짜증나. 아, 왜 빨리 죽어갖고 우리 팀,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날 힘들게 만드냐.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제발, 아, 이거 이기고 싶다, 이거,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얘부터 처단해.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섣불리 들어가면 안 돼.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진짜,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만 나오네. 아, 3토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버! 제 본진에 다 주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뭔 내가 입을 털어, 씨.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업그레이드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네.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확 불질러버릴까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다 태워버리지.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 제발 밀리지 말자. 아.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 진짜.
아군이
아, 토스할 거라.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야!
부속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1대고?
관심을 끄셨군요.
아, 번호 타죠? 개쫄! 개쫄!
작전 개시. 네.